전업주부들의 한계가 이건 정말 구조적인 문제야. 왜냐면 나도 계속 주식시장 들어보면 팔고 싶고 사고 싶다? 여기서 멀어져야 되는데 전업주부가 근데 애랑 멀어지면 뭐래? 안 되잖아. 그게 업인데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애들을 볼 수밖에 없고 같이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서 애들을 관찰하다 보면 자꾸 뭔가 시키고 싶은 게 생기고 뭔가 해야 될 것 같고, 이거는 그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상황의 문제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. 아무리 중요한 문제라고 해도 계속 그 생각만 하잖아? 그러면 틀린 결정을 할 때가 있어. 잘못된 결정을 할 때가 있다고. 그냥 애들도 결국에 관심이 중요하지. 어느 정도는 내가 지켜보고 케어해야 되는 건 맞는데, 전업주부들 보면은 계속 애들만 보고 애 주변만 보고 이러니까 별 문제가 아닌 것들도 왠지 심각해 보이고 거기에 개입을 하게 되고, 그럼 애들이 오히려 정상적인 어떤 성장 과정을 못 가지는 것 같아. 그리고 진짜 경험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내가 스스로 하는 거야. 여러 가지 그냥 벌판에서 어떤 풀을 내가 찾고 벌레를 찾고 경험 내가 스스로 찾아서 하는 거지, 지금 그 경험도 굉장히 짜여진 각본에 의해서 스튜디오 안에서 시킨단 말이야. 그게 과연 진짜 경험일까? 여기에 대한 난 근본적인 좀 의문이 드는 거야. 뭐 승마 시켜주면 그 경험이야? 아, 교육일 수는 있지, 사교육. 근데 그게 정말 다양한 경험을 시켜준다는 측면에서 맞는 말인가? 경험은 내가 스스로 해보고 깨우치고 내 선택에 의해서. 근데 그 선택은 부모가 해주잖아. 이거 해봐, 이거 해봐, 이거 해봐. 그게 어떻게 경험이고.
가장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게 안 되어 있는 거의 경험을 추구한다?
그러네. 일상생활 자체도 제대로 못하는 애한테 이상한 교육을 계속 시키는 거, 그런. 근데 진짜 그것도 웃기다. 내가 내 똥도 제대로 못 닦고 젓가락질도 제대로 못하는 애인데 체스는 막 잘하고 뭐 영어 막 스페인어 중국어 한자 다 쓰고, 근데 정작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.
그래,
예를 들어 어디 가서 뭐 주문도 제대로 못하고 우리 집 주소도 모르고, 그게 정상적인 건가?
그래, 밥도 잘 못 떠먹고,
아, 진짜 뭔가 기형적으로 자꾸 우리가 정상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기능들이 퇴화하고 이상한 고차원적인 것들만 발전을 하고, 그게 뭐 삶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학습적으로는 도움이 되겠지만,
물론 크면 다 사춘기 오면 정상적으로 아이가 이게 맞나? 나 왜 이렇게 하지?
근데 지금 세대가 그런 정도의 의식 수준을 가지고 있을까? 결국에는 태어나서부터 모든 게 엄마가 시켰기 때문에 나중에 그런 의식도 못하고 그냥 그때도 그냥 엄마가 시키는 대로 계속 할 것 같아. 당연히 그러지 않을까? 지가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? 그들이 몰려온다.